할렐루야. 모든 영광 살아계신 하나님께. 전도 폭발 과정을 마무리하면서 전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교회를 다닌 지는 오래됐지만 그냥 열심히 주님 믿고 주일 성수하고 순종하면서 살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전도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은 안 했어요. 또 부끄러워서 잘 못했고요. 그러나 이제 세월이 흘러 내 나이가 이제 들다 보니까 언제 주님이 부르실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두렵고 겁났어요. 주님 앞에 섰을 때 뭐라고 할 말이 있을까? 천국은 예수 잘 믿고 전도는 생각 안 하고 예수 잘 믿고 주일 성수하며 봉사하며 주의 일에 순종하고 살면 천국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운 것 때문에 꼭 전도를 해야 된다는 생각도 들어서 전도 폭발에 들어가게 됐어요. 공부를 하면서 배운 것은 네가 만일 오늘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확신이 있냐고 물었을 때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할 말이 없을 것 같았어요. 너무 부끄럽고 정말 그 성경을 보면서 달란트 비유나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비유를 보면서 너무 부끄러웠어요. 정말 내가 뭐라고 할 말이 있을까? 너는 세상에서 무엇을 하다 왔냐 이렇게 물으면 정말 할 말이 없어서 전도 폭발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전도 폭발에 들어가서 배워가지고 나가서 꼭 전도를 해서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 들어가게 됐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영혼 구원을 하는 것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줄은 정말로 몰랐어요. 사람들이 전도한다 하면은 그냥 되는 줄 알았지 이렇게 한 영혼을 구원시키는데 힘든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우리 전도폭발의 대원들이 칼갈이를 하면서 관계전도를 해보자고 해서 그 일을 참여하게 됐어요. 지난 7월 20일 날 토요일 날 여기 전농동 공원에서 전도폭발 대원들이 그 칼갈이로 그 전도를 하게 되었어요. 그랬는데 그날 마치 아침부터 비가 내렸어요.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 비가 오면 어떻게 할까? 사람이 올까? 아니면 또 안 올까? 안 오면 또 어떻게 할까 하고 염려했지만 우리는 그냥 하나님한테 맡기고 해보자고 밀고 나갔어요. 그래서 목사님을 모셔와서 기도한 후에 우리 권사님들이 여러 가지 장비들을 가지고 내려가서 준비하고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은 너무 좋으시고 감사한 분이었어요. 그날 전도하는데 비도 그쳤고 날씨도 너무 좋게 해줬어요. 구름 끼고 사람들이 와서 또 많이 보내줘서 정말로 사람이 생각할 수 없이 좋은 결과를 나타냈어요. 고생들은 했지만 그날 많은 사람들을 보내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고 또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지금 기도도 하고 있어요. 전도라는 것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다는 것을 우리가 느꼈고 이 일을 위해서는 정말로 우리가 사명을 갖고 꼭 전도를 해서 한 영혼이라도 교회 주님 앞으로 인도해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네가 세상에서 무엇을 하다 왔느냐 물었을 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이런 그 믿음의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이 전도를 꼭 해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